안녕하세요. 불꽃상상의 불꽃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오비 하지만넌 풍선이야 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et's get it. 자, 여러분들, 일단 게임에 들어왔고요. 원시의 새벽, 음, 원시의 새벽이라네. 제발 여기로 좀 건너가라. 오케이. 예이. 오야. 여기에서 스테이지 쓰리는 여기에서 엄청난 엄청난 거를 할 수 있어요. 스테이지 스테이지 사. 헐, 헐. 여기에서 위급할 때 써야겠다. 좀. 안돼, 공기가 다 떨어졌다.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여러분, 다행이에요. 으, 으, 하마터면 죽을 뻔했어요, 여러분. 제가 하마터면 여, 여러분들이 하마터면 하마터면 죽을 뻔했어요. 위대한 시험. 가자. 지옥, 으악! 여러분들 지옥의 깊이가 얼마, 얼마나 높은 건지 알겠어요. 지금 말고요. 지금 하면 안 되고요. 지금! 제발요. 제발. 되다. 여러분들 됐어요. 예! 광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챕터 팔. 기계.
음, 여러분들 이제 기계에 왔고요. 가자. 빵빵하게 충전. 가자. 오. 여기서 이렇게 빵빵하게 충전을 해놓고요. 여자 호이자 호이자이토 이자이토 호이자이토 이자이토. 잠긴 통로. 원래 스테이지 십만 하려고 했으나 분량이 안 되네요. 잠긴 통로니까. 삐빅. 잠겼어요. 통로가 다시 열렸습니다. 으흠. 음, 지금 이것만 하고, 아니, 십 스테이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여기에다가 열어주고, 어, 여기 조, 어, 뭐야. 으아, 다행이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오비 하지만 너 풍선이야! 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